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벌써 3월의 마지막 주 보내고 있습니다. 3월 24일에서 3월 31일까지 주간 운세 변화와 흐름 세 가지 컬러로 가볍게 보겠습니다. 오늘은 빨강, 하얀색, 검정색 세 가지 컬러를 놓겠습니다. 하얀색, 검정, 하얀색, 빨간 컬러, 눈에 들어오시는 컬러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 전체적인 흐름 다 들어보시고 나와 좀 비슷한 내용 그리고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3월 24일에서 3월 31일까지입니다. 검정, 하얀색, 빨강 컬러입니다. 유난히 눈에 딱 들어오는 컬러가 있을 겁니다. 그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카운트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땡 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검정 컬러가 눈에 딱 들어옵니다. 그럼 검정 컬러 선택하신 분들 이번 한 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검정 컬러 선택하신 분들 이번 한 주 행운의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해나가신다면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많이 드시겠죠. 그렇지만 또 묵묵히 해나가시는 겁니다. 그럼 내가 지금 계획해서 진행해 나가는 거, 목표, 무언가 설정해 놓은 거, 이룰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지치지 마시고 직진해 나가는 거죠. 자수성가, 내가 혼자서 무언가를 해서 꼭 이루고야 만다라는 강한 또 의지를 가지고 가신다면 그게 행운을 주는 메시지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이번 주뿐이 아니라 저번 주, 저번 달 이어져 오신 분들 많을 건데요. 지금 무언가 답답함이 많이 있죠. 예, 내 마음대로 무언가 안 되고 나는 좀 뭔가 새로운 어떤 변화, 또 동굴 안이 아닌 밖으로 나가서 활짝 마음대로 활개를 펴고 싶은데, 예, 딱딱딱 뭔가 막힌 듯한 막혀있는 느낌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예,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검정 컬러님들 무언가 진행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뭔가 안 하고 있으면서 답답함이 있다면, 예, 정말 속상하지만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죠. 어떤 결과를, 예, 가지고 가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한 마음 먹지 마시고요. 이 동굴 밖으로 나가는 거는 시간이 조금 지나면 내가 동굴 밖으로 나가서 내 마음대로 또 활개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옵니다. 이때는 바깥에서 무언가 자꾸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금 하시고 있는 일 묵묵하게 해 나가시면서 나의 어떤 내면에, 예, 내 안에 어떤 생각들을 좀 귀 기울여서 신중하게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추가 Page of Pentacle, 금전은 굉장히 희망적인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내 주위에 금전이 가득가득 펼쳐져 있다고 합니다. 예, 내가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능력, 또 금전이 들어와야 되는 거, 금전이 희망적이다라는 거는 금전이 지금 많이 내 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돈에 있어 너무 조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요. 희망적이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두 번째 Five of Cup, 과거에 헤어진 사람 문득문득 보고 싶고 생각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립죠. 우리는 과거를 항상 회상하게 되고 또 생각하게 되고 또 어느 날은 문득 생각이 나고 어느 날은 또 아예 잊어버리고, 예, 이번 주는 조금 생각이 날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과거에 헤어졌던 사람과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재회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과거는 과거의 흐름대로 그냥 흘려보내시고요. 현재 미래지향적인 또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요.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또 새로운 어떤 변화를 가지는 거가 좋죠. 예, 그리움은 또 그리움으로 추억으로 남겨놓으시고, 예, 세 번째 자발적인 희생카드, 계속 희생을 해오고 계십니다. 일에 있어 어떤 사람에게 아니면 내 자신에게 우리 검정 컬러님들께서 아마 이게 몇 년씩 이렇게 지금 이어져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카드의 단순한 메시지는 뭐냐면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희생해 오고 있는 이 시간들 순간순간이 헛된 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은 속상하죠. 예, 몸도 마음도 지치고 내가 왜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되고 왜 내가 계속 냉철하지 못한 감정에 이끌려서 가야 될까라는, 예, 생각하시겠지만 분명하게 이유가 있고요. 예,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 희생의 가치는 10배, 100배로 나에게 의미 부여가 돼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너무 이성적으로 계산적으로 생각하려고 하시면 더 피곤하고 속상합니다. 그냥 감정이 시키는 대로, 감정이 이렇게 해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러시면 예, 좀 더 마음도 편안하고요. 나에게는 지금 무궁무진하게 좋은 희망의 일들이, 예, 좋은 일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이번 주에도 한다. 네, 네 번째 선카드입니다. 굉장히 밝은 성격, 긍정의 성격, 낙천적인 성격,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환하게 밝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예, 변화를 또 가지는 거가 좋습니다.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을 함으로써 지금 진행하고 있는 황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거, 그리고 무언가 새로운 일을 또 추가적으로 하기 위해 진행하고 약간 갇혀있는 느낌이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이 어두운 생각보다 밝은 생각을 하는 거가 나에게 무궁무진하게 희망이 지금 가득하게 있죠. 의상도 가능한 밝은 옷도 좀 자주 입어주시면 좋고요. 거울 보시고 환하게 환하게 스마일 스마일 웃는 또, 예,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Nine of Pentacle. 이번 한 주는 금전이 이렇게 수북하게 아주 만족스럽게 쌓였습니다. 금전의 풍요함, 만족하죠. 내가 무언가 노력해서 나에게 와야 되는 금전들, 예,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죠. 금전이 이렇게 수북하게 쌓여서 불필요한 지출만 나가지 않게 한다면 금전적인 흐름 이번 한 주는 굉장히 풍요하고 풍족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Ace of Cup, 예, 아프로디테, 미의 사랑의 여신입니다. 사랑의 감정이 마음에서 막 올라오는 한 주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너무 감정적으로 내가 침체되어 있었고 다운되어 있었고 무언가 정신도 좀 산만했었고 누군가 또 이렇게 사랑의 어떤 유한 마음으로 볼 수 없었다면 이번 주로 해서 이제 그 마음이 유하고 부드러워지고 누군가도 이렇게 정말 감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건 내 마음이 그만큼 편안해지신다는 거거든요. 사랑의 감정이 내 마음에서 예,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이때는 일이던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 예, 너무 냉정하게 냉철하게 딱딱딱 끊어서 예, 대처하시는 것보다는 좀 감정적으로 유하고 부드럽게 대처하시는 거가 나에게도 또 주위 어떤 환경적인 흐름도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우리 검정 컬러님들, 예, 이 정도면 이번 한 주 3월 마무리하시면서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 하실 것 같고요. 이 답답함들, 예, 아직 무언가 결과 성취되지 않는 거는 우리가 그만한 또 시간 투자, 예, 내 어떤, 예, 시간 투자, 예, 내 노력의 투자가 또, 예, 많이 그거는 이제 진행형으로 가야 되는, 예, 문제니까 또 그건 잘하고 계십니다. 우리 검정 컬러 선택하신 분들 3월 마무리 잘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얀 컬러 선택하신 분들 하얀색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하얀색 선택하신 분들 행운의 메시지. 이번 한 주에 좋은 소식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문서나 승진, 합격, 기다리고 있었던 또 좋은 연락들, 기쁜 연락들, 또 예기치 않는 좋은, 네, 어떤 소식들이 전해져 올 수 있는 좋은 소식이 전해져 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또 하얀 컬러님들에게 기쁜 또 행복의 좋은 소식이 가득 전해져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지금 엄청난 많은 노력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무언가 나에게 내가 그동안 노력했던 결실의 결과들이 예, 아마 다가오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 바라고요. 엄청난 많은 시간을 지금 노력하고 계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그런 노력했던 일들이 예, 내가 원하는 어떤 바, 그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요? 이번 한 주도 또 황제가 되기 위해서 예, 조금 더 힘을 내시라는 겁니다. 첫 번째 추가 Ten of Pentacle. 나의 가정 행복하고 편안하고 이번 한 주 아주 좋습니다. 우리 하얀 컬러님들 오로지 내 가정이 편안하고 안위와 걱정, 염려가 가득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 걱정하고 염려하는 부분 다 행복하고 편안하시다고 합니다. 나 자신만 좀 편안해지시면 됩니다. 내 자신이 내 마음이 좀 편안할 수 있도록 하신다면 내가 걱정하는 나의 가족들 아주 편안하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 Four of Wands 카드. 일에 있어 성취 만족 아주 좋습니다. 주위에서 인정하고 축하해주고 당신 정말 멋있어, 잘하고 있어. 직장에서 가족에게, 가정에서 또 일 안 하고 있다면 가족이죠. 예, 또 주위 지인들께서 개인의 능력을 인정해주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또 그로 인해 축하 환호를 받는 거 굉장히 어떤 성취 만족 최고지 않습니까? 예, 일에 있어 능률 또 성취 효과적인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연애운까지 들어왔습니다. 예, 나는 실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죠. 그런데 연애운의 흐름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인기가 많아지고 주위 사람들이 나에게 굉장히 호의적이고요. 그럼 꼭 이성 간에만 적용이 되는 거가 아니라 일에 있어서도 예, 좋은 흐름으로 적용이 되니까 모든 인간관계의 흐름도 좋아지고요. 단 이제 커플분이나 부부님들 그동안 관계가 좀 좋지 않았던 분들 예, 이제 관계 좋아집니다. 서서히 좋아지고요. 이별수 없습니다. 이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너무 단점만 보지 마시고 아주 밉고 막 화나고 짜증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도 그 마음을 상대 입장에서 조금만 좀 이렇게 입장을 생각해서 상대를 좀 포용하고 배려해 주신다면 우리가 또 부부나 어떤 커플분들 더 좋은 인간관계 흐름에 있어 우리가 좋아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까운 사람하고 행복해야 우리가 제일 좋은 거지 않습니까? 연애운의 흐름이 좋고요. 이별 수 없습니다. 네 번째, Ace of Sword. 이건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미세한 갈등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인간관계가 됐건 뭐 또 어떤 일에 있어. 아, 저 사람이 나를 나쁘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하고 있는 일 나하고 맞지 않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막 입니다. 실제 그런데 상대는 그런 마음 가지고 있지 않아요. 내 마음에서 그런 생각이 드는 것 뿐이죠. 그래서 마음에서 어떤 갈등, 미세한 어떤 불안감, 조바심 드신다면 그 갈등 싹둑 잘라서 바로바로 긍정의 메시지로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만큼 상대나 일에 있어 부정적인 흐름 전혀 없습니다. 내 마음에서 그러한 생각이 이는 것 뿐이죠. 그 갈등이 계속 싹 더 자란다면 나를 집어삼켜서 힘들게 됩니다. 그런데 아마 우리 하얀 컬러 선택하신 분들 그동안 굉장히 많이 힘들어서 어떤 마음이든 일이든 이제 내공이 쌓여서 아마 그런 힘든 일 다시는 내가 만들지 않을 거야, 그런 마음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갈등이라는 건 스멀스멀 또 올라오거든요. 내면에서. 내 생각과는 또 다르게 예, 마음적인 거니까. 그렇지만 그 갈등 무조건 싹둑 잘라버려서 무조건 무조건 긍정의 생각으로 전환하셨으면 합니다. 다음 메시지는 Four of Cup 카드, 예, 구설수가 좀 있습니다. 예, 나는 중앙의 중심을 딱 가지고 있어요. 흔들리지 않아요. 누구에게도 관심 없어요. 무관심이 아니라 그냥 무던하게 넘어가는 거죠. 예, 그런데 주위에서는 나를 두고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습니다. 구설이 있을 때 그 얘기가 나에게 들려왔을 때 얼마나 스트레스 받습니까? 구설이 있다는 거 인지하시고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갔을 때 항상 언행 조심하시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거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 가능한 묵언이 좋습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이 구설이라는 거를 차단할 수 있도록 예, 하시고요. 마지막 Ace of Wands. 그동안 약간 침체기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정체기였었고 일에 대한 열정도 없었고요. 침울했던 분들 다시 에너지 상승 효과로 막 올라오고 일에 대한 열정도 생깁니다. 아마 몇 년 그러신 분들 많을 거예요. 모든 거가 다운이 되어 있고 힘이 없고 제우스 왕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신들의 왕입니다. 나는 다시 재기할 거야. 그동안 몇 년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무언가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차곡차곡 예, 진행해 왔을 겁니다.
어떻게 시간이 지나왔는지도 모를 거예요. 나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과 일의 노력과 자기 개발 발전을 위해서 지금도 진행형이죠. 아까 황제가 될 수 있다. 예, 그렇게 많은 노력을 해오셨을 겁니다. 몇 년. 아마 이번 주를 해서 이제 서서히 내 좋은 에너지가 올라오고요. 아마 하얀 컬러 만나신 분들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나는 실제 지금 느끼지 못했어도 내 내면에서는 지금 좋은 에너지가 막 올라오거든요. 열정이, 의욕이, 예, 무언가 힘이, 에너지가. 우리는 에너지가 이게 있어야 움직이거든요. 에너지가 완전 고갈 다운되어 있을 때, 예, 생각은 막 움직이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제 모든 에너지가 충족이, 예, 꽉 찼습니다. 이제 서서히 그 에너지를 내가 밖으로 표출해서 무언가 열정과 의욕과 집중, 예, 다시 재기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다 이루고자 이제 바깥으로 무언가 보여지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아마 사람들 만나는 거 약간 두려울 수도 있죠. 이 사람 만나면 나에게 또 상처 주지 않을까, 나를 배신하지 않을까, 또 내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과거에는 설령 인간 어떤 관계에서 많은 아픔과 힘듦이 있었더라도요. 이제는 인간관계에서 이런 아픔 힘듦들 없습니다. 나 또한 내공이 쌓였고 이제 주위 어떤 보는 눈이 혜안이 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만났을 때 느낌, 저 사람 만났을 때 느낌, 내가 딱딱딱 차단할 수 있는 좋은 어떤 에너지에 맞는 호흡, 예, 같은 소통되는 또 사람들끼리 융화할 수 있죠. 예, 우리는 이제 인간관계를, 예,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 두루두루 또 사회 속에 섞여 살아야 되는데 그러한 좋은 에너지가 상승 효과로 올라오니까 나는 아마 다시 이제 재기할 수 있는 힘을 낼 수 있는, 예, 그동안 굉장히 고갈되어 있고 침체되어 있고 힘이 다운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부터 올라가는 시점이니까 이번 주로 해서 아마 봄 기운을 맡아서 우리 하얀 컬러님들 굉장히 좋은 에너지로 좋은 소식으로 어떤 희망적인 일의 어떤 진취적인 결과로 치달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하얀 컬러님들도 이번 한 주 화이팅 하시고 또 3월 마무리 편안하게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행운의 메시지는 운명에 순응하다. 이번 한 주 순리대로 모든 거 물을 흘러가듯이 그냥 받아들이고 가시라는 겁니다. 타로에서 운명은 내 편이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제 우리는 운이 따라줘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쓴다고 해서 그게 내 마음같이 확 이루어지면 좋은데 그러지 않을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시기 시기 때때마다 내가 노력하는 거는 밑바탕이 깔려서 단단하게 구축이 되어 있는 거 플러스 그 위에 운이 운명이 내 편이 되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흐름으로 이제 내 편이 되어서 밑바탕을 밑에서 이렇게 받들어 줄 겁니다. 인생에 있어 우리가 100% 만족할 수 있는 거라면 60, 70% 정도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어서 이제는 앞으로 가는 인생에 있어서는 좀 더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요. 물 흐르듯이 가십시오. 예, 전전긍긍한 마음들 너무 급한 마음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는 좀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운명은 내 편입니다. 조언의 메시지 문카드. 굉장히 많은 혼란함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번 주, 저번 달, 뭐 몇 달 이렇게 이어져 오지 않았을까요? 이번 주도 약간 어떤 마음의 혼란함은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혼란함은 형상이 없고요. 내 어떤 그 흐름이 그렇습니다. 내 흐름이 내 안에서 내가 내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자지우지 막 이런 어떤 헷갈리는 혼돈의 어떤 정말 안개 속에 갇혀있는 그러한 어떤 상황들, 헤어나오지 못하는, 헤어나오고 싶은데도 헤어나올 수 없는, 네, 그래서 이때는 마음을 좀 독하게 단단하게. 그런데 아마 우리 빨간 컬러님들은 이미 이게 초월하지 않았을까. 예, 이번 주에도 조금 있지만 이제 마무리 그 혼란함이 스쳐 지나가는 단계이니까요. 모든 걸 지금 잘 행해 오셨습니다. 운명대로 잘 살아오신 겁니다. 이번 주도 운명에 순응하듯이 그냥 순리대로 편안하게 가신다면, 네, 그렇지만 내 내면은 단단하게 독하게 또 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 혼란함에 내가 빠져 허우적댈 필요는 없으니까요. 첫 번째 추가 Queen of Sword. 좀 전에 제가 냉정하라고 했습니다. 내 자신에게 독하라고 했습니다. 그 카드입니다. 감정 따위는 버리세요. 예, 이성으로 냉정하게 감정에 이끌려서, 예, 그러다 보면 우리는 이 혼란함에도 빠져 허우적댑니다. 그래서 감정 따위는 과감하게 배제를 하는 거죠. 현실에 나에게 주어져 있는 거, 인간관계, 일에 있어 또 내 자신 감정에 모든 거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냉철하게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네, 아직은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 흐지부지 좋은 게 좋지 이런 거 안 됩니다. 내 자신에게도 잣대로 재듯이 강하게 냉철함이 필요하죠. 두 번째 Emperor 황제 카드. 이 카드가 이번 주에 다 나오죠. 아까 검정 컬러, 하얀 컬러, 지금 빨간 컬러님들께서 영상 보시는 우리 모든 분들 굉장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는 돈을 많이 벌 거야. 나는 성공할 거야. 나는 무언가 명예를 얻을 거야. 내가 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나는 무언가 자격증을 딸 거야. 노력해오는 바가 있죠. 예, 직진하십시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포기하지 않죠. 당연히 힘들죠. 그 시간 또 내 어떤 투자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예, 쉽게 이루어지는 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만큼 나에게 이루어지는 그 보답은 굉장히 크겠죠. 이번 한 주도 우리 빨간 컬러님들께서 지금 원하고자 행해 나가시는 거 묵묵히 그냥 행해 나가십시오. 지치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고 과연 이게 될까 걱정과 불안 많죠. 됩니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세 번째, 선카드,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번 한 주 보내십시오. 거울 보고 스마일 스마일 환하게, 예, 웃는 연습도 내 얼굴 밝게 환하게. 행운의 여신은 거짓으로 웃던 진짜로 웃던 웃는 사람에게 행운을 가득가득 가져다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빨간 컬러님들께서는 타고난 성향이 밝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 현실은 마냥 밝게 긍정의 생각으로 갈 수 있게 하지 않습니다. 가끔은 우울하고 침울하고 이 안개 어떤 그 혼란함에 빠지는 상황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다지고 다져서 다잡아서, 예, 본연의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으로 이번 한 주 보내신다면 하시는 일 또 원하는 일들은 좀 더 또 다 잘 이루어져 가실 겁니다. 네 번째, 자발적인 희생. 희생을 계속 해오시고 있죠. 몇 년씩 희생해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희생만 해야 되지? 힘들어요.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예, 그런데 이 희생의 가치는 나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헛되지 않아요. 아마 이후에 이 희생하고 있는 거 지금보다 10배, 100배 그 가치가 되어서 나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도요. 너무 내가 그게 뭐 인간관계가 됐건 나에게 적용이 되는 희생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게 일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희생하십시오. 이때는 너무 많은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진행해온 어떤 진행 과정이니까 희생하시는 거 이때 또 생각을 많이 하지 마시고요. 그냥 희생하자. 감정이 시키는 대로 운명에 순응하듯이 그냥 가는 겁니다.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예, 무언가 나에게 올 거가 많이 있습니다. 절대 공짜는 없으니까요. 다섯 번째, Five of Wands 카드, 고난 속의 위기를 대처하세요. 누가 내 거를 막 뺏어갔습니다. 내 거가 어디 갔을까요? 근데 어느 정도 찾았습니다. 그런데 걱정이죠. 내가 원하는 바가 또 있습니다. 우리 빨간 컬러님들께서 현재 원하는 거, 앞으로 원하는 거가 뭘까? 예, 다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떤 거가 필요한지 보겠습니다. 지금 고민하는 바는 심리적으로 답답한 거, 예, 폭발하기 일보 직전 화가 여기까지. 화병 날 것 같습니다. 화병이 나신 분도 계시고요. 많이 참았으니까, 많이 희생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 이번 주는 좀 더 터트리고, 예, 이제 좀 서서히 갈수록 아마 이런 거 없을 겁니다. 참는 거 이제 많이 참았죠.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예, 이번 주도 참아야 되겠죠. 내가 참는 거가 더 낫겠죠. 예, 그 참아야 되는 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예, 아까 운명에 순응하다 그냥 모든 것 순리대로 받아들이고 가시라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과거에 대한 미련 집착 많이 가지고 계신다면 많이 나갔던 돈들, 떠난 사람들, 예, 그냥 이제는 좀 훌훌 털어버리고, 예, 현실 즉시 미래지향적인 흐름으로 가시는 거 좋습니다. 앞으로 무조건 잘 될 거니까요. 과거의 흐름들은 그 흐름대로 내가 지금 몇 년을 힘듦을 겪어왔고요. 이제 지나고 다시 또 재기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 구설수도 조금 있는데 사람들로 인한 어떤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이번 주는 그런 것도 서서히 없어지니까요. 그 어떤 힘든 상황들이 내가 지금 힘들다 하는 부분들이 아마 인간관계 어떤 그 구설 같은 거, 예, 그리고 많이 참았던 어떤 사람들과 이게 다 인간관계 포함이 되잖아요. 과거에 많이 나갔던 어떤 그 내가 아쉬움들, 미련들, 예, 그런 거로 인한 어떤 힘듦들, 이제는 좀 다 털어버리시고요. 예, 앞으로는 좋은 일만 가득할 겁니다. 마지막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지칠 수 있다라는 상황인데요. 그런 지치는 상황을 만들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저번 달에 저번 달에 같은 행동을 해서 지쳤어요. 아, 이거 분명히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알면서도 같은 행동을 해서 지친 거죠. 이번 주도 약간 그러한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냉정하라고 했습니다. 내 자신에게. 감정적으로 내가 너무 치우치다 보면 또 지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죠. 인간관계가 됐건 일이 됐건. 네, 그래서 내 자신이 좀 더 편안하고 폭발하지 않는 상황, 스트레스 받지 않는 상황이 되려면, 네, 나 자신에게만 좀 몰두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생각의 어떤 전환점, 밝은 생각, 내 자신, 나에게 지금 독해야지, 냉정해야지. 내 자신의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은 나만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잘 인지해서, 예, 흐름을 잘 또 이렇게 내가 그 상황 상황 포착을 해서 해나가신다면 3월의 마무리, 예, 어쨌든 운명은 내 편이니까 결과는 잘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우리 빨간 컬러님들도 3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늘 가정의 편안함, 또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